오늘은 이 차랑 이야기할 거예요. 카니발. 민철아 빨리 와. 카메라 좀 잡아줘봐. 너는 자동차 정비사가 아니라 피디라고. 왜 자꾸 요즘에 카메라 안 들고 차를 고치려고 그래. 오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우리 메인 피디 민철이가 자꾸 차를 고치려고 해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운다고. 이 영상 찍을 동안 가만히 있어. 거기 움직이지 마. 오늘 차종은 이천이십사 년식 카니발입니다. 하이브리드. 민철아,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나왔나? 고개라도 끄덕여줘 제발. 우리 울버린도 화나면 말을 안 하는데. 사람은 대화를 해야 돼 민철아, 대화를. 아무튼 오늘 이천이십사 년식 카니발을 제가 가지고 나온 이유가 있어요. 하이브리드라서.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처음에 나오기 전부터 그 관심도가 엄청나게 있었죠. 이천이십사 년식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벌써 고장이 날 일은 없고 기존의 하이브리드와 무언가 좀 다른 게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 자동차 페이스리프트 되고 그런 부분들을 모릅니다. 다 똑같은 차 같은데 뭐가 달라졌지? 그 정도예요. 정말 디자인이 확 바뀌지 않는 한 저는 구분을 잘 못하는 편입니다. 우리 푸와 그리고 우리 민철 피디 그리고 쇼미 그리고 티거 다들 다 잘 아시는데 저만 몰라요. 저만. 아, 이상해. 내가 내 감각이 별로 없나? 나름 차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뭐가 달라졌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사 점 오 세대 정도 되나? 헤드라이트가 좀 바뀐 것 같고 저는 그런 거 크게 관심 없습니다. 자동차 정비사잖아요. 차를 고치는 사람. 일단은 엔진룸부터 살펴볼 거예요. 이게 감마 엔진이 들어가 있지 아마? 하이브리드. 당연히 본닛을 열었을 때 왼쪽은 엔진이고요. 오른쪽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에이치피씨유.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여요. 당연히 냉각수통도 두 개입니다. 기존 엔진에 또 기존 하이브리드 그 시스템이 그냥 이 카니발에 장착이 되었다는 거, 크게 변화된 느낌이 보이지가 않아요. 일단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게 아닙니다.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퓨즈박스를 열면은 고전압을 차단할 수 있는 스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당겨주시면 돼요. 레이더 센서는 범퍼 가장 하단부, 차량 번호판이 붙는 밑에 부분 안쪽으로 레이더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뭐 다른 차와 뭐 다를 게 없죠. 그런데 카니발 하이브리드에서 부품이 다른 곳에 장착이 된 것을 찾았어요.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쉽지 않겠는데? 일단 오늘 주인공을 보여드리기 전에 고전압 배터리 위치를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차량을 올려야 돼요. 제가 차량을 위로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고전압 배터리가 이 열 시트 밑에 또는 트렁크를 열었을 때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던 그곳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카니발은 바로 이 사이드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바로 이곳에 주황색 고전압 케이블이 보이죠? 바로 이 옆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위치는 동승석 쪽이에요. 운전석이 아닌 동승석 쪽.
고전압 케이블이 쭉 따라와서 이 고전압 배터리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분리를 해보진 않았지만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고전압 배터리보다는 크기는 좀 작아 보여요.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위치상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운행하신다면요. 그리고 자동차 정비사분들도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고가 났을 때 고전압 배터리가 여기에 장착이 됐다는 거 모르고 차가 운행이 아예 안 되는 상황에서 차량을 레카로 실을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게차로 들어서 차량을 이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는 지게차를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위험합니다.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감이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 정비업소에서 리프트를 사용해서 차량을 올릴 때도 엔진오일을 교환하기 위해서는 차량을 올려야 되겠죠. 이런 사주 리프트를 사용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이주 리프트를 사용해서 차량을 올릴 때 혹시라도 받침을 잘못 받칠 경우 고전압 배터리를 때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쉽게 파손되지 않게 잘 만들어 놨겠지만 파손이 되면 또는 외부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보증수리도 받기 어려울 거고, 정말 재수 없을 경우 화재가 나면 어떡해요. 위치를 꼭 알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기 고전압 배터리가 외부로 노출이 됐는데 아, 이 커버를 조금 튼튼한 걸 썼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보호 커버를 만들어서 팔아야 되나 내가? 카니발 하이브리드 자동차에는 고전압 배터리가 동수석 쪽 옆에 달려있다. 동수석 쪽 도어를 열면 바로 그 부분 같아요. 이만큼. 어? 얘는 왜 배기열 회수 장치가 안 보이지? 배기열 회수 장치가 전혀 안 보이네? 그리고 고전압 케이블 위로는 뒤쪽 히터에 연결되는 냉각수 라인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 검정색이요. 밑으로는 에어컨 라인입니다. 에어컨 파이프. 따뜻하게 차갑게. 그래도 에어컨 라인 교환하기는 어렵지 않겠네요. 자동차 정비사의 관점에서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그리고 노면이 상당히 안 좋은 곳, 산을 타신다거나 웅덩이가 큰 걸 지나가서 바위가 있다거나 그러면 충격이 충분히 가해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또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오늘 꼭 이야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밑에서 보여드릴 건 이거고 위에도 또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안쪽에 있습니다. 이 부품들을 안쪽에 장착을 해놨더라고요. 고전압 배터리는 밖에 장착이 되어 있고 저전압 배터리는 실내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요. 실내 플로어 콘솔 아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콘솔이라고도 하고, 이 플로어 콘솔을 분리를 해야지만 이 저전압 배터리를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카니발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경우 이 저전압 배터리가 에이지엠 육십 암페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배터리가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으면 배터리가 불량할 때 배터리를 교환하기 위해서 이 플로어 콘솔을 분리를 해야 되는데, 플로어 콘솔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분리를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센터 fascia 쪽에서도 몇몇 가지 부품들을 분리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차량들보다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 이 배터리가 영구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배터리를 교환해야 된단 말이죠. 그럴 때 배터리를 교환하기 위해서 다 분리를 해야 되고, 그것도 좋다 이거야. 그런데 이게 실내 내장재다 보니까 배터리를 교환하기 위해서 뜯고 붙일 때 내장재가 손상이 될 확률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동차 정비사인 제 입장에서도 조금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이곳에 장착한 이유가 있겠죠. 뭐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신 분들이 설계를 했으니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작업자의 입장에서 작업이 힘들 수 있다는 거, 내가 자동차의 주인이라고 봤을 때 그로 인해서 기술료가 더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걸리네요. 배터리를 교환하시는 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배터리의 중간쯤을 보면 그 숨구멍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구멍이 있습니다. 그 배터리 자체 내에 유해가스가 빠져나가는 곳, 혹시라도 배터리를 교환할 경우 유해가스를 배출할 수 있게끔 잘 장착을 해야 된다는 거. 바닥으로 구멍이 나 있어요. 그 관도 꽂혀져 있습니다. 정비사 입장에서 여기 배터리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옆쪽으로 또 하나 보이지 않던 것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십이 볼트 리튬이온 배터리 모듈, 십이 볼트 주차 전력 리튬 배터리 모듈이라고도 하고요. 바로 저전압 배터리 옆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캠 배터리가 금액을 알아보니까 이십팔만 이천 원 부품 금액만요. 뭐 영원한 건 없으니 뭐 고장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교환 대상이 될 수가 있겠네요. 카니발 하이브리드에는 고전압 배터리와 저전압 배터리, 그리고 빌트인캠 배터리가 영상에서 보신 위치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다른 하이브리드 차량과 카니발 차량의 다른 부분, 그 중에서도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이 모터와 배터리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배터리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카니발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운행하고 계시다면 외부에 장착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고전압 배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카니발 차량이 아니더라도 만약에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운행하고 계시다면 내 차에 배터리가 어느 곳에 장착이 되어 있는지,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관리하는 데는 어떠한 방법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잘만 관심을 갖고 관리를 한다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정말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카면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차예요. 저에게 기술료는 항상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아, 민철아, 너 왜 자꾸 거기서 차를 고치고 있어?